이 바지도 보시면 그냥 색깔별로 걸어놓은 것도 있지만 깔끔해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 요걸 제일 많이 써요.
잠을 못 자. 돌리는 소리에 잠을 못 자.
거짓말하지 마. 이거 뭘까? 아, 비어있네. 그래서 이렇게 통일감 있게. 아, 여기 먼지. 이럴 때 먼지 좀 닦아. 죄송합니다. 저런 꼴을 못 봐가지고요. 여기 이렇게 하면은. 안녕하세요. <laughs> 햅삐 김성은의 김성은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유튜브를 개설하고 많은 분들이 막 봐주시고 처음에는 막 조회수가 잘 나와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요즘 살짝 주춤한 것 같아가지고 어떤 걸 여러분들이 좋아하실까 기대하실까 생각을 하다가 아, 안 되겠다. 옷방을 좀 공개해야겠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 제가 약간은 옷방 공개하는 걸 미뤘던 이유는 아니 뭔가 보여드릴 것도 없고 다른 연예인 분들처럼 옷이 많은 것도 아니고 좀 실망하실까 봐 제가 이제 피디님은 계속 옷방 공개하자 했는데 제가 좀 망설였거든요. 이 타이밍에서 <laughs> 제가 옷방을 공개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저만의 뭐 옷방 정리 노하우라든지 어떤 옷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 다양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과 함께 조댓구알 먼저 <laughs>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응? 잠깐만.
택배 왔나? 저희 집에는 택배.
예.
그래서 본인이 안 나와서 뭐 왔어?
뭐 이렇게 많이 왔어? 뭐 냉장인데?
냉장? 뭐지? 나 뭐 시킨 거 없는데? 헉!
좀 들어줘.
뭐야?
몰라, 뭐 이렇게 많은데?
나 뭐 시킨 거 없는데? 아, 이거구나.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진짜 웬일이니? 지난번에 주방 소개할 때 체지방 감소되는 제가 유산균을 소개해드린 적 있잖아요. 요거 먹고 있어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laughs> 유산균. 거기서 그 유튜브를 보시고 저한테 제품을 보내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했는데 난 이렇게 많이 보내주실지 몰랐지. 뭐야.
잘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어, 그런가? 아니, 한 박스에 열 개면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십 개? 이렇게 열 박스가 들어있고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냉장으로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아이스팩이 이렇게 올려있기 때문에 받아보시면 바로 냉장고에 넣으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몇 년 동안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하나에 거의 한 달분?
한 달분이야. 여기 보면 프로바이오틱스 수가 백억이야.
백억?
근데 장 건강에도 좋지만 요걸 먹으면 체지방까지 감소가 되는 거야.
백억.
국내 최초 체지방 감소 유산균. 이게 육십 개가 들어있는데 하루에 두 개를 먹는 거거든. 한 달분이지.
일 인에 두 캡슐이네.
오늘 유산균 안 먹었지?
음, 안 먹었어.
자기도 체지방 좀 감소해볼래?
왜 이렇게 지방이.
아, 요즘에 은퇴 후에 운동을 안 해요. 제가 많은 유산균이 있지만 요 유산균을 택했던 이유가 뭐냐면 저는 원래 유산균을 계속 먹었거든요. 이왕 먹는 거 체지방까지 감소되면 얼마나 좋아.
음, 좋지.
또 여자들은 평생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뭔가 힘들게 난 다이어트 할 거야, 뭐 식단 관리할 거야, 뭐 운동할 거야 이렇게 결심하는 것보다는 매일매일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거지.
운동선수들한테도 좋겠네. 체지방 관리 많이 하거든.
아, 그래? 이게 유명한 게 뭐냐면 홈쇼핑에서도 완판템. 이거 모델 누군지 알아?
누구야?
아름다운 여인 김희선 언니.
아름다운 여인?
나 내가 본 연예인 중에 제일 예쁜 언니 같아. 또 새롭게 광고가 나온다고 하더라고.
음.
열심히 해야겠다. 나도 <laughs> 모델.
좋아.
<laughs> 너무 범접할 수 없는 분이야.
어. 아니, 그러긴 하지. 그지, 그지.
어. 그리고 이게 몇 개가 팔렸대더라? 천만 개? 천만 개가 팔리고 자기야 누적 매출이 얼마인 줄 알아?
음. 모르지.
오천억.
갖고 싶다.
<laughs> 그 정도로 유명한 이유가 있었어. 왜냐면 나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먹고 있었지만 내 주변에 내가 추천을 하면 이미 다 먹고 있더라고요. 진짜 많은 분들이 이걸 알고 드시고 계시는 것 같고, 제가 또 건강 프로그램을 많이 했었거든요, 엠씨로. 그때 요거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때 피디님이 찐으로 요건 정말 좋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여기 보면 이게 비엔알 십칠, 이게 유산균 그 이름인데 요게 장 건강과 체지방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
야, 여기 대표님이 이걸 유튜브를 보고 계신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고 나한테 이렇게 선물을 해주신 거라고.
야.
진짜 대박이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진짜 누가 볼지 모르니까는
어, 계속 제품을 소개해?
계속 생각해.
<laughs> 내돈내산으로 찐으로 소개를 했는데 제가 오히려 좋은 제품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한데 이렇게 또 감사의 선물로 너무 많이 보내주신 거 아니냐고 정말로.
음. 그러니까 주위에 선물도 좀 하고 자기도 먹고 나도 먹고.
응, 응. 자기야 물 좀 갖고 와봐. 우리 한 마씩 먹자. 우리 오늘 유산균 안 먹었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저처럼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으시다, 유산균도 먹으면서 장 건강도 도움을 받고 싶고 거기에 체지방까지 감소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비엔날 십칠 꼭 한번 드셔보세요. 꾸준히 먹고 있는데 정말 몇 년 동안 먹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만족하고 먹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하루에 두 캡슐. 저는 눈 뜨자마자 원래 먹거든요. 왜냐면 눈 뜨자마자 물 드시잖아요. 그때 이렇게 먹으면은 까먹질 않아요.
어, 체지방 타는 소리 들려? <laughs>
근데 다른 건강식품 중에서도 유산균은 꼭 먹어야 된대요. 이게 약간 화장실 못 가는 사람들이 유산균을 먹잖아요. 근데 나처럼 화장실 진짜 많이 가는 사람 있지. 그것도 장이 건강하지 않은 거여서 그런, 어, 그런 사람들도 유산균을 꼭 먹어야 된대.
그러겠지.
아, 근데 또 여기 대표님이 진짜 통이 크신 게 뭐냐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걸 선물로 또 쏘신다는 거야. 댓글로 비엔날씬이 이래서 먹고 싶다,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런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비엔날 십칠이니까 열일곱 분께 무려 한 달치 아니고 세 달치를, 그럼 요 세 통인 거죠.
오.
그래서 세 달치를 보내드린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네, 제가 댓글 읽어서 제가 추첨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또 손편지를 쓰려고 합니다. 그 제 손편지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꼭 간직해주세요.
나한테도 안 주는 손편지를?
<laughs> 아, 소중하지?
야, 구독자님 이렇게 소중한 거구나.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
야, 나는 받아본 적이 내 군대 있을 때 <laughs>
<laughs> 언제적이야, 군대. 어, 냉장고에 다 들어갈래나?
다 빼 있는 거. 다른 영양제 다 빼고 이것만 넣어. 보셨죠, 대표님? 제가 두 손으로 이렇게 동선이 제가, 음?
<laughs> 네. 나 지금 살 빠지는 기분이야.
난 벌써 빠지고 있어. 아까 먹는 순간.
보세요, 이만큼이에요. 우리 지금 다른 거 못 먹어. <laughs> 유산균만 먹어야 돼, 당분간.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네.
짜잔! 제 옷방입니다. 아, 진짜 뭔가 보여드릴 게 없어서 좀 쑥스럽긴 한데, 연예인 옷방 하면은 되게 으리으리한 거 생각하시는데 저는 좀 뭔가 단촐한 느낌이어가지고, 사실 처음에 여기 이사 온 지가 제가 십 년이 넘었으니까 그때만 해도 옷이 요 안에 다 들어갔어요. 여기에는 이제 소품을 넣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붙박이장을 짰는데, 아, 살다 보니까 옷은 계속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아, 이쪽을 이렇게 하지 말고 옷장으로 다 짤 걸 좀 후회를 했지만, 그래서 밑에만 이렇게 다시 봉을 달아서 했거든요, 여기가. 지금도 저는 여기 문 있는 붙박이를 다시 짜고 싶은 생각이 있고, 근데 뭐 지금 현실은 있는 대로 살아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이런 게 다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제가 평소에 청바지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자주 입는 청바지들을 여기 이렇게 쫙 걸어놨어요. 그래서 앞에는 약간 블랙 정장바지 같은 거 두고, 또 여기는 뭐냐, 제가 겨울옷을 여기에 보관을 하는데 아무리 제가 정리하고 정리해도 요 한 칸으로 너무 모자른 거예요. 그리고 제가 키가 크다 보니까 옷이 다 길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이거를 위아래 놓지만 저는 그게 안 되고 요게 요만큼밖에 안 들어가서 겨울옷을 여기 계속 걸어두고 입고 다니다가 계속 또 먼지가 쌓이잖아요. 이렇게 옷 사면 요런 거 봤잖아요, 여러분. 이 브랜드 옷을 많이 사기도 하고 또 아는 언니가 하는 <laughs> 브랜드여서 제가 따로 요것만 구매를 했어요. 통일감 있게 하려고. 근데 사실 요런 거는 쿠팡에 검색만 하셔도 팔거든요. 그래서 요건 딱 겨울옷인데 이제는 입지 않는 옷들이기 때문에 그냥 걸어두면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커버를 씌워가지고 통일성 있게 좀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이 바지도 보시면 그냥 색깔별로 걸어놓은 것도 있지만 깔끔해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 요 옷걸이에요. 옷걸이를 통일감 있게 맞추면 그냥 걸어도 굉장히 깔끔해 보여요. 모자라서 어쩔 수 없이 몇 개를 <laughs> 사용하긴 했지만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옷걸이를 통일하려고 하거든요. 옷 사면 주는 이런 옷걸이 많잖아요. 이걸 계속 여기에 걸면은 이런 게 막 있잖아요. 근데 이게 중간중간 껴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깔끔해질 수가 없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저의 정리 포인트는 무조건 옷걸이를 맞춰라. 그리고 개수를 늘리지 마라. 개수를 늘리지 않고 새로운 옷을 산다. 입었던 옷들 중에 어떤 것이든 정리를 하는 거죠. 정리의 포인트가 삼 년 이상 입지 않은 옷은 다시 입지 않는다. 뭐 유행은 돌고 돈다고 하지만 오랫동안 입지 않은 옷들은 아까워도 바로바로 약간 처분하는 스타일이에요. 요즘에 입을 수 있는 옷들만 가지고 있는 편이랍니다. 제가 그때도 화장품 다이어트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옷장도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이쪽은 보시면 요게 어떻게 보면 유행지난 청바지인데 버리기에는 좀 고가의 제품도 있고 요것만 따로 제가 모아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예전에 입었는데 들어가긴 하겠지만 불편해서 돌아다닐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과감하게 이제 처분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심심하면요, 옷을 한 번씩 봐요. 보고 아, 이건 내가 못 입어 하는 거를 빼는 거죠. 요것도 프레임이라는 브랜드인데 스키니가 유행했는데 저는 스키니를 못 입을 것 같아서 요것도 처분.
여기는 골프복. 제가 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여기는 치마, 그리고 사실 이런 바지 같은 것도 정리 팁이 이렇게 하면은 이게 길면은 걸 때 걸리적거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지를 해주시면 이렇게 짧은 것처럼 이렇게 거실 수가 있어요. 밑에는 골프 용품들, 골프 가방이라든지 골프백 이런 거를 여기다 이렇게 수납을 했어요. 여기 비는 게 굉장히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짜투리 공간을 활용을 많이 해요. 또 제가 특히 반팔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는 반팔만 걸어놨어요. 그러니까 반팔을 접어서 서랍에 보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거의 매일 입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서 두면은 보기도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옷걸이 통일된 거. 그러니까 이 옷걸이도 산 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살 때 저는 그냥 이왕 사는 거 좀 개수를 많이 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통일감 있게. 아, 여기 먼지. 이럴 때 먼지 좀 닦아. 죄송합니다. 저런 꼴을 못 봐가지고요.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제가 잘 쓰고 있는 청소용품인데 그 먼지털이기인데 약간 쓰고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진짜 먼지가 이게 구석구석 들어가서 좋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옷방이다 보니까 아무리 청소를 해도 움직이면은 쌓일 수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는 모자 같은 거, 가방 같은 거, 여기 에코백들 접어서 이렇게 보관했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요건 자주 쓰는 액세서리를 여기다 보관해놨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귀걸이 같은 거, 그죠? 여긴 사, 샤넬이긴 한데 <laughs> 작년에 친구들한테 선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나 하면은 되게 예뻐요. 그래서 저는 이 귀걸이를 진짜 많이 하는데 요 하트 귀걸이인데 여름에 진짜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링 귀걸이를 해도 되지만 뭔가 이거 진짜 많이 해요, 여름에. 저는 좀 링 귀걸이를 좋아해가지고 좀 멋부린다 싶을 때 <laughs> 요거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캘리에디라고 요것도 자체 제작 브랜드인데 거기서 구매했습니다. 요 브랜드 같은데요, 여기. 아, 모자도 너무 많죠. 모자를 여기에서 끝내고 싶은데 너무 많아지니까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제가 그때 그 방콕 갔을 때 공항에 썼던 게 요거였는데 이게 손흥민 브랜드인 거 아시죠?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이것도 제가 그때 방콕 공항 갔을 때 입었던 그 이거, 이거거든요? 여러분? 이 브랜드를 너무 많이 물어보시는 거야. 이게 제니 씨가 입어가지고 유행했던 브랜드인데 여긴 다 one size예요. 사이즈가 다 하나예요. 티셔츠도 그렇고 바지도 다 one size인데 이거 알-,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내가 브랜디 멜빈 요 브랜드인데, 근데 태아도 요 바지를 제일 좋아해요. 편하다고. 같은 사이즈인데 저도 입고 태아도 입는 거예요. 여기는 one size이기 때문에. 여기 밑에는 가방 보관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겹겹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 저는 신기한 게 하나에 꽂히면 하나만 되게 잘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꽂혀있는 백은 여기 나와 있는 걸 잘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냥 옷에 따라서. 여긴 제 청소용품을 보관하는 곳인데 빵이라 먼지가 진짜 많이 잘 쌓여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거울 세정제, 전 진짜 이거 출시되자마자 이거 계속 쓰고 있었거든요. 자국 없이 닦일 수 있어요. 이렇게.
닦으면 진짜 깔끔해지고 자국 없이 닦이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 거울은 동생이 예전에 쇼핑몰 했을 때 샀던 건데 막 이전하면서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 제가 가져왔어요. 이 의자는 뭔지 아세요? 약간 생각의 의자 같은 건데 뭐 약간 근심 걱정 있을 때 여기 앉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생각을 제가 많이 한답니다. 근데 저희 신랑 방에도 똑같은 게 있거든요. 저희 신랑도 저기 그렇게 <laughs> 앉아있어요. 혼자만의 시간 갖고 싶을 때 들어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생각도 하고 막 이러고 있습니다. 약간 애착 의자. 청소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요. 제가 저희 집에 청소기가 진짜 많은데 특히 이거를 제일 애정하는 이유는 가벼워요. 여기가 작잖아요. 저는 이게 되게 구석구석 잘 들어가는 느낌? 비싼 청소기일수록 되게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이런데 끝까지 안 닿는데 요거는 끝까지 다 닿아가지고 요거를 진짜 좋아해요. 이거 오비큐미라는 브랜드인데 이십만 원대? 괜찮죠? 근데 원래 화이트가 인기 제일 많은데 전 제가 샀을 당시 화이트가 품절돼가지고 요거 샀어요. 왜?
청소기는 진심입니다. 제일 많이
우리 집에 지금 네 대인가가 있는데 요걸 제일 많이 써요.
잠을 못 자. 돌리는 소리에 잠을 못 자.
거짓말하지 마. 그럼 옷장 한번 보여드릴까요? 짜잔. 여기도 제가 긴 옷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원피스 같은 것도 다 롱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통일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전 얇은 걸 좋아하는 게 얇아야지 여러 개가 들어가서 이렇게 얇게 해놨고, 요 밑에 공간들 남는 게 아까우니까 이렇게 박스 안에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렇게 두꺼운 겨울옷 같은 거 여기에 이렇게 넣어두면 좋아요. 사실 정리의 팁은 종류별로 모아놓는 것 같아요. 여긴 니트 같은 거 이렇게 보관했어요. 니트 이렇게 좀 색깔별로. 그러니까 쌓여서 놓으면은 밑에 있는 게 뭔지 모르는데 이렇게 놓으니까 쉽게 쉽게 꺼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고, 뭐 특별히 정리 팁은 없고 <laughs> 그냥 종류별로 구별해 놓는 거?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이런 거 예전에 되게 좋아했는데 디브이에프라는 브랜드인데 와, 장난 아니죠. 이 코트는 이것도 무슨 편집샵에서 산 코트인데 진짜 털은 아닌 것 같아요. 가짜 털인데 이것도 처분해야겠어. 오 년 동안 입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이쪽, 이쪽이 그 겨울옷인데 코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여기에 다 안 들어간 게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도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반바지 같은 거 여기에 걸어두고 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모자 같은 거 넣어놨어요. 이렇게 벙거지 모자 같은 거 둘 데 없어가지고. 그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니트 같은 거 좀 잘 안 입는 니트 여기다 뒀고요. 여기는 머플러 같은 거. 이러면서 또 한번 보는 거예요. 뭐가 있었나. 아, 이것도 진짜 옛날에 산 건데 이거 지방시 거거든요. X small인데 이거 프랑스에서 산 거 같은데 옛날에. 이거 진짜 몇 년 동안 입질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X small이어가지고 팔이 진짜 껴요. 음, 약간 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진짜 한 십 년 동안 안 입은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여기에만 있고, 여기는 자켓 같은 거, 여기는 셔츠 같은 거 뒀고요. 제가 트웨드 자켓을 좋아해가지고 이런 게 종류별로 많아요. 청자켓, 제 야상 같은 것도 좋아해서 여기 약간 이런 거는 좀 두꺼운 옷걸이를 사용했고, 여기도 웬만하면 이렇게 맞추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보시면 짜투리 공간에 여기 다리미 뒀고요. 겨울옷 너무 커가지고 여기에 딱 보관했고, 옷 진짜 없지 않나요, 생각보다? 제가 얼마 전에도 이거 입었는데 저는 티셔츠 위에 이렇게 자켓 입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런 재킷 하나만 입어도 뭔가 꾸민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런 트웨드 자켓 좋아해요. 이거는 빈티지샵에서 산 건데 캐주얼하게 그냥 이렇게. 저 오늘도 이렇게 입고 나갔다 왔거든요. 좀 멋부린다 하면 저는 이런 재킷 같은 걸 입고 평소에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요것도 인스타에 올렸을 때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디 거냐고. 근데 요거는 빈티지라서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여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요런 걸 되게 좋아해요. 요거랑 요것도 아는 언니들도 옷 정리하면서 저한테 줘요. 그러니까 사실 제일 좋은 옷이 새 옷이잖아요. 근데 그게 남이 입던 안 입던 간에 내가 안 입었던 옷들은 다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이것도 아는 언니가 옷장 정리하면서 저한테 줬거든요. 투머치 토커라는 브랜드인가 봐요. 전 브랜드도 몰랐어요. 근데 탈 수가 없나 봐요. 제가 이걸 입었더니 막 디엠으로 저한테 파시면 안 돼요. 엄청 오는 거예요, 디엠이. 저는 요런 스타일 되게 좋아해요. 그냥 편안하게 입는 거. 유명한 옷이었어? 난 몰랐어. 그러니까 솔직히 이런 것도 다 군대 그거 거기서 나온 거잖아요. 군인들이 입는 깔깔이 깔깔이. 그러니까 요것도 깔깔인데 요거는 아이스 비스킷이라는 브랜드인데 그 요즘에 산리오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산리오랑 콜라보했던, 귀엽죠? 요렇게. 제가 요런 걸 되게 좋아해요. 가벼우면서 멋내기 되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 내가 샀던 것 중에 제일 잘 입었던 게 이것도 무슨 리버티라는 브랜드인데 이거 편집샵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이게 보기와 다르게 되게 비쌌어요. 지금 금액이 기억이 안 나는데 장난 아니죠. 진짜 화려하죠. 이건 산지 진짜 거의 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버리지 않고 제가 누구 주지 않고 좀 갖고 있는 아이템? 가끔 꺼내 입어도 되게 멋스러운 느낌인 것 같아요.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지만 약간 이런 중성적인 <laughs> 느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군인 스타일 나 좋아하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샤넬우. 제가 한 땀 한 땀 모은 샤넬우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남는 공간을 이렇게 잘 활용하는 거. 그게 제 옷방 정리 같아요. 여기는 이제 바지. 또 제가 가죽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여기는 가죽 느낌의 좀 겨울옷 같은 거, 밑에는 하의. 여기도 보시면 옷걸이 다 통일해가지고 좀 깔끔해 보이게. 그리고 여기 밑에 공간에도 보시면 이렇게 박스 같은 거, 안 쓰는 박스 같은 거 둬가지고 정리했고. 이거 뭘까? 아, 비어있네. <laughs> 아씨, 난 또 뭐 있는 줄 알았네, 샤넬. 제가 요즘에 막 나이는 사십이 넘었지만 엠지들 약간 힙한 스타일 좋아해서 이런 것도 여름에 많이 입었거든요. 여기에 그냥 나시 하나만 입어도 엑스트라 오리지널스라는 브랜드인데 제 인스타에서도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되게 시원해요. 정말 원단이 얇아가지고 이 브랜드 옷도 되게 좋아해요. 요것도 거기 브랜드 옷인데 이런 것도 요 작년에 유행했거든요. 진짜 그냥 엠지 스타일 느낌 있죠. 엄마 같지 않은.
그러니까 제가 요즘 이렇게 입고 나가면 태아가 되게 탐내요. 이건 겨울 거긴 한데 넘버 이십일 제품인데 그냥 크리스마스 때는 꼭 이걸 입는 것 같아요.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어떤 날에는 꼭 입는 그런 옷. 십이월에는 이 옷은 한 번쯤은 입는 것 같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고 싶을 때. 요것도 진짜 산지 오래됐는데 엠에스지엠 건데 거의 십 년 돼가는 것 같아. 자주는 아니지만 한 번씩 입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기에 그냥 블랙 위에 깔끔하게 입으면 되게 예뻐요. 요것도 산지 오래됐는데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아, 여기도 안 입는 옷 많아. 진짜 보니까. 이거 샀는데 한 번도 못 입었어요. 허리까지 줄였는데 딱 맞게. 보기에 예뻐서 샀는데 또 잠깐 입으려니까 약간 쑥스러운 느낌? 간단하지 않아요, 제 방? 보여드릴 게 없네. 맨날 보여드릴 게 없다면서 <laughs> 한 시간 동안 얘기하죠. <laughs> 여러분, 제 옷방 잘 보셨나요? <laughs> 이렇게 맨날 소개하고 나면은 뭔가 보여드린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쑥스러운 어떤 그런 마음이 올라오는데, 그래도 잘 정리되어 있고 제가 좋아하는 옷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궁금하신 저희 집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거기를 공개하도록 하겠고요. 또 오늘 앞서 소개해드렸던 비에날씬 십칠 이벤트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열일곱 분께 세 달치 비에날씬을 드리니까요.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 조떼꾸알.